자, 오늘 말씀에 여기 하이라이트 저 summary가 삼십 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in English 시작. I will drive them out of little at time until your population has increased enough to take possession of the land. 여러분의 두 살 때, 세 살 때를 기억하십니까? 나도 옛날에 두 살 때였습니다. 세 살 때였습니다. 기억나세요? 요새 저기 뭐 제가 토요일마다 보는 예능이 하나 있어요. 어, 유재석이 나오는 예능인데 거기에 보면은 신봉선이가 고등학교 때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그 이름이 원래가 신민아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둥그란 달덩이 같은 얼굴을 고등학교 사진을 쭉 올려놓게 되는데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하죠. 우리가 옛날 사진을 보게 되면은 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을 보면서 귀여운 모습도 있지만은 창피한, 그래서 내 여자친구한테 내 남자친구한테 안 보여주고 싶은 그러한 모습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두 살 때, 세 살 때 이제 막 걷기는 하게 되었는데 <clears throat> 아장아장 걸어갈 때 여러분을 지켜보게 되었던 눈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지켜보게 되었던 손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유심히 지켜보게 되었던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어머니의 마음이라 말하게 되고 아빠의 눈길이라 말하기도 하고 그 손과 발, 그 손과 마음으로서 나를 붙들고 있는 그러한 부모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이렇게 가만히 보게 되면은 요새는 애기 엄마들이 교회를 잘 못 오지 않습니까? 애들이 막 걷게 되면은 애들 따라서 엄마가 어떻게 걷는지 아시죠? 엉거주춤 걸어요. 어떻게 걷느냐 하면은 이렇게 걸어요. 아빠가 이렇게 걸어요. 그 아빠나 엄마가 제대로 걷지 못하여서 이렇게 걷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다가 애가 이상한 데 가면은 확 잡으려고 또 위험한 거 만지려고 하면은 확 붙들려고 그렇게 엉거주춤 걷게 됩니다. 그 엄마와 그 아빠가 엉거주춤하게 걷는 것은 원래 잘 못 걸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애를 지키려고 아이를 보호하려고 하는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하나님을 소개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한국에 가면 감리교 신학대학의 총장이셨던 박종천 목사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글 가운데 기어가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모독 아니야? 하나님이 기어간다고? 엉거주춤 걷는다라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렇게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이 가능한 능력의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기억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소개하였을까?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사람들과 자기 백성들과 자기 자녀들과 당신의 자녀들과 함께 하실 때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엉거주춤 걸어가는 엄마와 아빠의 모습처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보조를 맞추신 하나님, 그 보초를 맞추시는 것이 내가 어른 되고 당당하고 이렇게 성인 될 때까지, 그리고 안전하게 뛰어놀 때까지 나와 함께 step by step 함께 걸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천사가 너희 앞에서 너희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전멸시키겠다입니다. 전멸입니다. 아, complete, destroyed complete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완전하게 파괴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Promised Land, 케나안을 향하여서 이렇게 가게 되었더니 거기 원래 살고 있는 또 다른 네이티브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아브람 이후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어 쫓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알았어요, 우리 갈게요, 바이. 알았어요, 우리 갈게요, 바이 하면서 그렇게 그 땅에서 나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여기서 한 이삼백 년 살았으니까 당신의 할아버지들이었던 아브람과 이삭과 야곱이 살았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오래 땅 왔으니까 우리 땅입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다시금 아브람의 후손이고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주시게 하시면서 그들을 물리치게 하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진멸시키겠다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성경 본문에 보십시오. 그런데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이십삼 절 첫 워드에 보게 되면은 for my angel 그랬습니다. 바로 through angel입니다. Through God's messenger 혹은 through God's agent입니다. 하나님의 에이전트인 천사와 거룩한 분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반대하고 훼방 놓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완전하게 내쫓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얼마나 신나는 얘기예요. 완전하게 쫓겠다 그랬는데. 근데 문제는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한번 또 스크린에 올려주세요.
삼십 절 이렇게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너희가 번성하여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차지할 때까지 그들을 너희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조금씩 쫓아내겠다 그랬습니다. 삼십 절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은 엔엘티, 예, 엔엘티 버전인 것 같은데 저 버전에는 어, 표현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엔아이브이 버전이나 아, English Standard Version 그 성경에 보게 되면은 little by little 이렇게 써놨습니다. 조금씩입니다. 천천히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그들을 내쫓겠다 그랬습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내가 힘들어요. 내가 괴로워요. 내가 아파요. 우리가 정말 돈이 없어서 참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은 십 불 주고 내일은 이십 불 주고 그 다음 날은 삼십 불 주고 그 다음 날은 사십 불 조금씩 조금씩 주겠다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서 오늘 백 불 주고 그 다음에는 천 불 주고 그 다음에는 만 불 주고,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어떤 게 더 낫습니까? 한 달에 만 불 받는 게 나아요? 하루에 십 불씩 이십 불씩 이렇게 받는 게 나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대개의 사람들은 아, 이왕에 주실 거면은 한 달에 만 불이 생겨서 내가 버짓을 가지고 플랜을 세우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야, 내 어카운트에 만 불이 들어왔네. I am safe. 만족스럽고 안전하다라고 하면서 그걸 갖고 뭘 하려고 하는데 오늘 조금, 내일 조금, 그 다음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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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이렇게 조금씩 이스라엘 땅을 넓혀주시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훼방하고 방해하는 사람들을 조금씩 조금씩 내어 쫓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좀 헷갈리지 않아요? 아, Destroy them completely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전멸시키겠다, 멸종시키겠다, 싹쓸이 하시겠다 그래 놓고는 그 다음에 가서는 그 싹쓸이 하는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조금씩이 하나님. 코리안을 못하시나? 조금씩이 하나님. 예, 조금씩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소개되었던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는 조금씩 조금씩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 주시는 방식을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데스티니가 있습니다. 신앙은 파이널 스텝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 종착역을 향하여서 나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신앙에는 뭐가 있어요? 골, 목표가 있어요. 신앙에는 뭐가 있어요? Purpose가 있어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마지막 종점을 향하여서 꿈을 향하여서 나가죠. 여러분, 교회 오면 맨날 듣는 얘기가 뭐예요? 여러분 비전이 뭐예요? 하면서 맨날 듣지 않아요? 뭐 교회만 비전 나누나 맨날 왜 다른 데도 다 뭐 내가 공부를 하건 직장생활을 하건 뭘 하든 간에 내가 뭘 해서 이렇게 의미 있게 살겠다라고 하는 나름대로의 비전이 있는데 왜 교회만 오게 되면 맨날 비전, 비전, 비전. 어느 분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그랬대요. 어느 목사님이 와서 설교를 하는데 맨날 비지떡 얘기만 하더라 그랬어요. 비지떡 얘기가 뭐예요? 그랬더니 비전, 비전, 비전. 그래서 그게 비전이 비지떡이 되었다고 하는, 비지떡이 비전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처럼 왜 교회는 그렇게 비전을 얘기하는가? 왜냐하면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약속과 미래를 꿈꾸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어떤 결과와 아름다운 끝을 맺기를 소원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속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냐고 하면은 그 아름다운 끝과 열매를 맺어가는 프로세스, 과정 속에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정 속에 여기서부터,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가는데 하나님은 시, ready, set, go! 그리고 좀 있다가 한숨 주무신 다음에 오, 왔어? 여기 종점까지 잘 왔네. 수고했어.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갈 때 걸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함께 개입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걸 제가 아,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의 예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두 살짜리가 세 살짜리가 엄마와 아빠를 제껴놓고 자기가 나름대로 뒤뚱뒤뚱 걸어가게 됩니다. 자, 십중팔구 걸어가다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되죠? 꽝 떨어져요. 그 전에 대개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요? 애가 떨어질까봐 손잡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배워야 될 것은 내가 걸어가다가 여기에서 떨어지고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누구를 붙잡아야 되냐면은 여기에서 떨어지고 넘어지면 나 다치게 되니까 엄마 손잡아야 돼, 아빠 손잡아야 돼 라고 하는 본인의 그러한 본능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가다가 지 혼자 가다가 이렇게 걷다 가다가 꽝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몰라서 그냥 두 다리가 아프니까 어쩔 줄 몰라 하고 놀라갖고는 엥 하고 웁니다. 엥 하고 울면서 누구한테 가야 돼요? 지 엄마한테 가야 돼요. 자기 아빠한테 가야 돼요. 신앙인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프로세스 속에 늘 함께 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과 내가 손잡는 것이 익숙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내가 이렇게 함께 걸어가는 것이 익숙해야 됩니다. 가다가 우리는 어린아이가 넘어지고 상처가 나는 것처럼 아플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돌아가야 돼요? 내 하나님께로 돌아갈 줄 아는 그러한 본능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두 살이 되고 세 살이 되었으니까 엄마 나한테 천불 줘, 만불 줘, 내 지갑이 좀 두둑해야지 이것도 사 먹고 저것도 사 먹겠어 라고 하는 이것부터 먼저 배우려고 하면은 이 아이는 건강한 삶이 아닙니다. 그 아이는 그렇게 자기 엄마와 아버지를 붙들고 의지하는 그러한 삶을 배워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기 전에 그 속에 필요한 것은 이와 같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이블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엑소더스의 사건을 보게 되면은 이집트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from Egypt, 이집트에서부터 나와서 to 가나안까지 가는 과정 가운데서 반드시 한 곳을 거쳐가게 하셨습니다. In the wilderness입니다. 광야를 꼭 지나가게 합니다. 광야는 외롭습니다. 광야는 두렵습니다. 광야는 염려와 걱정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를 꼭 지나게 하시는 이유는 거기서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성경 제가 신명기 팔 장 일 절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역명이 지키시는지 않는지 확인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사십 년의 훈련을 시키게 되었던 것은 하나님 말씀 얼마나 붙들고 의지하며 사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테스트가 있습니다.
테스트 없이 실력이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테스트 없이 내 성적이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테스트 없이 내가 이렇게 progress, 이렇게 진보를 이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시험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학교 시험만을 시험으로, 성적을 내는 시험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attitude를 바꾸는 자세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보면서 나는 힘들고 괴롭고 귀찮지만은 발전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일본의 신학자가 하나 있습니다. 고스케 고야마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고스케 고야마라고 하는 분이 어디 가서 missionary를 하셨냐고 하면은 타일랜드, 태국 가서 선교사로 한 사, 오 년 미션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missionary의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태국의 종교, religion, 승준, 태국의 종교 뭘 것 같아요? 불교? 예, 불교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불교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냐라고 하면은 여 이스트 코리아, 태국, 베트남, 그 뭐 인도네시아, 그리고 중국, 또 이렇게 마카오 뭐 이렇게 쭉 보고 이 코리아까지, 이 이스트 코리아, 아시아, 동아시아를 쭉 보시게 되면은 다 어, 뭐가 되었어요? 남에게 나라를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캐피탈 당하게 되었던 경험들이 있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어, 중국도 일본한테, 우리나라도 일본한테, 베트남은 어디? 프랑스한테 점령당하게 되었고, 그쪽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 이렇게 점령당하게 되었는데, 유일하게 그 어려운 그런 환경 가운데서 자기 나라를 인디펜던트 하면서 지켰던 나라가 타일랜드, 태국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고, 이 자부심이 강한 것은 자기들의 종교가 우리를 지켜줬기 때문이다라고 하여서 굉장히 불교적인 그러한 힘이 강하게 됩니다. 근데 그 고스케 고야마라고 하는 분이 거기 가서 missionary가 되었어요. 사역을 하게 되는데 참 어려워요. 우리가 어디 가서 evangelism을 할 때 벽을 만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막 긴장을 하면서 집중하여서 전할 때지만은 여러분이 선교 갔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 힘든 일들을 겪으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고스케 고야마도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잘 어프로치하여서 저 태국 사람들의 마음을 잘 터치하고 예수님을 전하면 좋을 텐데 하는데, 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비가 많이 와서 농, 벼농사, 논농사를 많이 짓지 않습니까? 쌀농사를 많이 짓는데 가만히 보게 되니까 의미심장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노, 논을 갈아엎잖아요. 갈아엎을 때 뭘 갖고 갈아엎어요? 소. 근데 거기 있는 소는 뿔이 이렇게 버팔로처럼 크고 웅장한 그러한 소가 있습니다. 물소이죠. 물소를 가만히 보게 되니까 아이디어를 하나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공감대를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함께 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물소가, 물소를 데리고서 농사를 지으려고 하면 물소가 덩치가 크고 땅이 굉장히 물에 젖어 있고 심지어 어떤 땅은 농부의 엉덩이까지 물이 가득 젖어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끈 질척질척하고 힘든데 거기서 농사를 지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천천히 천천히 가는 그 이 물소가 끌고 가는 뒤에 쟁기를 보게 되면 그 big shovel, 삽을 보게 되면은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땅이 일궈지고 갈궈진 다음에 거기서 농사의 결실을 맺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그렇게 나와 함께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이분이 소개한 하나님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three miles, three miles, 삼 마일, 예, 삼 마일입니다. three miles on our God입니다. 시속 삼 마일의 하나님입니다. 자, 하경 대학원 졸업해서도 머리를 믿습니다. 원 마일이 몇 킬로미터죠? Any, any idea? 원 마일이 몇 미터죠? 어, 저와 눈을 안 맞추려고 하는 여러분들 참 반갑습니다. 원 마일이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러니까 삼 마일이면 어떻게 되는 거? 곱하기 삼 하면은 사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러분 스마트 앱에 보게 되면은 뭐가 달려 있어요? 삼성 헬스가 있고 뭐 이렇게 아이폰 뭐가 있죠? 거기에 있어서 recommend하는 하루에 이 걸음걸이가 뭐죠? 얼마, 얼마 나와요? 만보 내지 팔천 보입니다.
만보의 스텝을 걷든지 아니면 그보다 못하면 팔, 팔천 보, eight thousand steps를 이렇게 걸으라고 이렇게 recommend 하게 됩니다. 킬로미터로 바꿔버리게 되면은 사 점 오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재밌죠? 이분이 소개하기를 하나님은 시속 삼 마일로 걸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찬송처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step by step 내가 걸어가며 이쪽 목표를 향해서 나갈 때 나만 걸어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한 번 시간을 바꾸면 바꿀 수 있고 한 번 운명을 바꾸면 바꿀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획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시속 삼 마일로 천천히 보조를 맞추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요. 한 시간 걸어가요. 두 시간 걸어가요. 친구와 한 시간, 두 시간 걸어가게 되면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 네가 그래서 힘들었구나. 그래, 네가 그래서 아팠구나 라고 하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며 위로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처럼 함께 천천히 시속 삼 마일, 조금 전에 표현대로 하면 이렇게 크롤링 걸어가셨을까라고 하는 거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와 함께 대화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내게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그리고 카나안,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direct distance는 forty days입니다. 사십 일이면 충분히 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고 걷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죠. 이 성경 이야기를 가지고서 태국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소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소개하게 되었던 성경의 하나님은 뭐라, 뭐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하면은 spiral direct라고 하는 거죠. Spiral은 뭐예요? 삥삥 도는 거죠. 그리고 다이렉트는 뭐예요? 직선으로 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훈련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광야에서 돌게 하시고 훈련하시게 하는 것은 이놈들 뺑뺑이 좀 돌아봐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닌 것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참뜻을 이해하고 깨닫게 하시면서 걷다 보니까 언젠가는 final destination, 마지막 목적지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의지하고 기도할 때 똑같습니다. 여기 스타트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끝도 하나님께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시작과 끝, 그 과정 가운데서 여러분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좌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실수에도 여러분의 아픔에도 여러분의 좌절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셔서 함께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시면서 내 손잡아서 하나님의 목적지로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자라야 됩니다. 두 살짜리가 세 살짜리가 아니라 열 살짜리가 되고 스무 살짜리가 되고 서른 살짜리가 되고 쉰 살짜리가 되어서 어른 되는 것처럼 성숙한 믿음과 열매 맺는 그러한 신앙으로 우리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두 번째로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인도하신다 그랬을까라고 하는 거죠. 신앙은 my 예, 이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God's program입니다. My plan이 아닙니다. God's plan입니다. 나의 프로그램과 나의 방식과 나의 계획으로 삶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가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이 고스케 가야마, 고야마라고 하는 일본인 신학자, 이 태국 선교사의 이야기를 여러분 앞에 소개하려고 합니다. 왜 십자가에는 손잡이가 없을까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앞에 십자가 있어요. 십자가는 보이죠? 고개 좀 끄덕거려 주세요. 제발. 십자가 보이죠? 예. 끄덕거렸는데 한 사람 했어. 보세요. 예. 자, 십자가 보입니다. 자, 이 십자가를 저쪽에다 옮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십자가가 저쪽 벽에다가 옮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에는 손잡이가 없다 그랬습니다. 홀드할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보았을 때 십자가를 움직이려고 하면은 어깨에 매거나 아니면 내가 십자가에 달린다라고 하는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바이블 어디를 보아도 십자가를 홀드하라는 얘기는 없어요. 십자가를 내 어깨에다가 짊어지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육 절 말씀에도 있듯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감정까지도 십자가 위에다가 못 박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가 한번 crucified 되거나 스스로가 한번 이렇게 로드하여서 내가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십자가를 내가 손잡이가 있어서 내가 잡는다라고 하는 얘기는 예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 가운데서 이뤄가신다라고 하는 그것을 소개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게 되는 것, 중요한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믿다가 말고 포기해버리게 됩니다. 많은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나의 expectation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rubber stamp, 고무도장을 딱 찍어줘서 오케이 하나님 thank you God 하면서 이렇게 끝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God's expectation, 하나님의 기대에다가 내가 맞추고 따라가야 되는 것이 신앙생활의 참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겠다라고 첫 번째 약속하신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 말씀하신 것은 조금씩 조금씩 step by step, little by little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읽었던 성경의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커버넌트, 언약을 맺는 계약식입니다. 그 계약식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진심과 본마음을 소개하게 됩니다. 그 진심과 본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축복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을 지키고 축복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little by little, 조금씩 천천히라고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워서 답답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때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내 expectation으로 꽉 차 있을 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살아가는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셔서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잘 믿고 성숙한 신앙으로 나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당신의 자녀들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줄 알며 참 믿음으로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